이곳은 나토의 가장 취약한 지점입니다. 이 지역은 칼리닌그라드와 벨라루스를 연결하는 길이 약 140km의 좁은 육로로 수바우키 회랑이라 불립니다. 겉보기에는 나토가 이 통로를 이용해 러시아의 칼리닌그라드 접근을 차단할 수 있기 때문에 러시아의 약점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벨라루스는 항상 러시아 편에 서 왔으며, 칼리닌그라드에 주둔한 강력한 러시아 군사력과 함께 나토가 이 지역을 장악하려는 어떠한 시도에도 공동으로 대응할 것입니다. 반대로 러시아가 이 지역을 장악하게 된다면 발트 3국은 육로상으로 나토의 다른 국가들과 완전히 고립되고 맙니다. 그 경우 나토가 이들을 지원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발트해를 통한 해상 지원뿐입니다. 하지만 칼리닌그라드와 상트페테르부르크에 주둔한 러시아 해군 때문에 이러한 작전은 극도로 어렵거나 사실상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것입니다. 바로 이러한 이유로 러시아가 2014년 크림반도를 병합한 이후 나토는 수바우키 회랑 방어를 목표로 지속적으로 병력을 집중시키고 군사훈련을 실시해왔습니다.